안녕하세요, 도기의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스위치 스페셜 모델 1등급 투수 글러브입니다. 오더 제품이고요. 이거는 야구를 하는 학생이 같이 야구하는 학생의 추천을 받아서 그 선배 형이 사는 걸 보고 자기도 샀다고 해서 주문한 제품이고요. 1등급 일산 가죽과 일산 끈피 사용되어 있는 투수용 글러브입니다. 상당히 짱짱하고 탄탄한 글러브인데 끼우고 각만 잡아서 보내달라고 해서 좀 이쁘게 끼우고 각 잡아서 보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. 상당히 탄탄해서 아마 쓰면 쓸수록 모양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요즘에 스위치를 구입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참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기성품들도 지금 계속 신제품이 나온 대로 나아가고 있고, 그 다음에 오더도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특별하게 원하는 디자인을 하기보다는 그냥 제가 전에 했던 기성 중에 그냥 거기서 색깔만 좀 바꿔서 제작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졌고, 제가 인스타그램도 좀 하고 있고 유튜브도 지금 하고 있지만 하고 있는데, 인스타그램을 보시는 분들도 디자인이나 배색이 참 이쁘다고 말씀해 주시고 하고 있어서 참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제품도 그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깔끔하게 잘 껴서 이쁘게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수를 하고 있는 학생 거기 때문에 좀 신경 써서 잘 만들어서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겠습니다. 중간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요거는 기본 각을 잡고 보내줄 거라서, 아무래도 선수가 쓰는 글러브들은 이제 캐치볼을 많이 하기도 하고 날라오는 공이 빠르다 보면 일반적으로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보다 길들이기를 그렇게 굳이 많이 안 해줘도 쓰기가 수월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원래 야구를 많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캐치볼을 할 비중이 높고 하다면 길들이기를 막 너무 많이 해서 쓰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각을 잡아놓고 받으면서 쓰는 거를 솔직히 저는 추천드리고요. 왜냐면 사람마다 손 모양이 다르고 움켜쥐는 느낌이 다른데 그걸 똑같이 작업을 해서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낫고요. 그렇지 않고 일주일에 한 번이나 야구할까 말까 한 달에 몇 번 하지도 않는다고 한다면 이렇게 해서 길들일 땐 진짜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. 진짜 받으면서만 쓰면 또 다시 다음에 쓸 때는 또 뻑뻑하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그거에 맞게 효율적으로 길들이기를 하는 게 좋으실 것 같고, 이렇게 선수들은 진짜 아구 힘도 좋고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돼도 충분할 것 같고요. 지금 바닥을 하고 끈을 끼고 기본적인 상태에서 이렇게 한 칸 반 정도 움직이게 작업을 해놨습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해야 될 부분은 이렇게 끈을 빼고 작업을 하면 글러브 질이 훨씬 더 잘 될 거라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요. 이 웹도 뻣뻣하기 때문에 이 웹을 다시 끄고 끈도 뻣뻣하기 때문에 끈을 다시 끼면 다시 하드함이 그대로 느껴집니다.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모양을 잡기 용이하기 때문에 끈을 풀고 이 모양을 잡고 이걸 끼고 밸런스를 맞추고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좀 부드럽게 해주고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, 이걸 풀었다 낀다고 해서 글러브가 부드러워지는 건 아니니까 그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밸런스를 잡은 상태에서 웹을 끼고 전체적으로 좀 모양을 잡은 다음에 손등도 끼고 해서 한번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그렇게 되면 지금의 움직임 이 정도는 거의 안 느껴질 것 같고 다시 뻣뻣해서 어느 정도 다시 만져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요거 웹 끼우면서 좀 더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다 마무리가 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웹도 멋있고, 그 다음에 검정색에 흰색 끈 칠색상, 그 다음에 웰팅, 그 다음에 금색의 마크, 금색의 자수, 상당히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. 모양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잡혔습니다. radial이기 때문에 살짝살짝씩 움직이면서 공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시 뻑뻑해졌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캐치볼 좀 하시면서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저도 예전에, 지금은 많은 선수들 안 하지만 예전에 한참 선수들 많이 만들어 다닐 때 생각을 해보면 뭐 제가 길들이기도 직접 해줘 보기도 하고 뭐 만나서 얘기도 해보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쓰는 사람마다 다 스타일이 다릅니다. 어떤 친구들은 그냥 물에 넣어서 빨리 부드럽게 해달라는 친구도 있고, 어떤 친구들은 그냥 각만 잡아주세요 하는 친구도 있고, 어떤 사람은 뭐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주세요 하는 사람도 있고, 뭐 전체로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어떤 길들이기가 정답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긴 어렵고, 그냥 제 생각에는 그냥 본인이 길들이기를 공으로 잡으면서 손에 맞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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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면서 작업을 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radial이기 때문에 뭐 각을 잡는다기보다는 그냥 좀 부드럽게 공을 받으면서 만들면서 움켜쥐면서 쓰면 아주 좋은 그런 상황이라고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폭으면은 넓게 안 했기 때문에 공이 아마 쓰다 보면 촉촉 박히는 느낌으로 쓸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가죽이나 뭐 품질 어디 하나 뭐 떨어지는 데 없으니까 쓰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. 요즘에는 학생이라고 하시는 친구들이 많이 찾아와주고 많이 주문을 해주셔서 이렇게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. 좀 전에도 이제 학생이 와가지고 이제 스위치 글러브를 구입하시고 가셨는데, 뭐 솔직히 요즘에 스위치 글러브가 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서 좀 반갑기도 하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요 역시도 잘 써서 유명 선수가 돼가지고 좀 더 멋있는 경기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스위치 1등급 스페셜 오더 투수 글러브 조립하고 모양 만지고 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얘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